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보게 될 것은 또 주간 운세죠. 주간 운세이고 6월 29일부터 7월 5일까지의 또 한 주의 운세를 저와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뭐 한 주 운세, 오늘 운세, 한 달 운세, 자 이렇게들 많이 종류가 있는데 뭐 요 중에서 하나만 봐도 되지 않나요? 라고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말 그대로 하나만 보셔도 되긴 한데 아무래도 이 영상도 보면서 이 한 주에는 어떨까? 이 한 달을 봤던 그런 운세가 어떤 주에 좀 많이 들어가 있을까를 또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한 주 운세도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하루가, 그리고 좋은 한 주가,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보게 되는 6월 29일부터 7월 5일까지 한 주 운세 저와 같이 한번 카드를 셔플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한 주가 될까, 한 주의 운세, 여러분들이 마음이 끌리는 선택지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한 주, 한 장을 그리고 한 가지의 선택지를 선택하셨으리라고 보고요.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 분들은 첫 번째 카드가 일단 펜타클 2번이 나왔습니다. 자, 펜타클 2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달 카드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금 금전적으로 사람들과 말다툼이 조금 따라오기도 하고 의견의 충돌이 따라오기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사소하게는 여행지를 정할 때도 뭐 펜션을 잡는데 뭐 20만원이다, 뭐 25만원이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금전에 대해서 우리가 금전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문제들도 따라올 수가 있겠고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돈을 빌려갔거나 그리고 여러분들 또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금전적으로의 좀 말다툼도 따라올 수 있는 그런 한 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이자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컵 카드입니다. 자, 에이스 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좋은 연락이 들어오고 여러분들에게서 좋은 연락이 다시금 타인에게도 날아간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주는 연애적으로 재회적으로 이제 이성과의 운이 아주 아주 좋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취업적으로 또 면접적으로의 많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펜타클이긴 하지만 돈을 제외하고 보더라도요, 이 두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취업이나 면접에 대한 도전들에 대해서 그래도 힘들었지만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고 좋은 소식이 들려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이 두 카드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한 주에 사람들과의 트러블이 생기거나 그리고 머리적으로 계획적으로 여러분들 잘 안 풀리는 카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의 얘기가 아무래도 에이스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힘든 일들이 어느 정도는 완화가 될 것이고 잘 해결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번 주는 뭔가 좀 힘든 일들이 반복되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좋게 마무리가 되고 내가 마음 편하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한 주의 큰 이슈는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과 사람들과의 마찰적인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것은 이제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듯이 여러분들이 한쪽에 편을 들다가 좋지 않은 꼴을 또 볼 수가 있거나 괜히 싸움에 끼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지 않은 꼴을 당할 수가 있으니 되도록이면 사람들 싸움에 끼이지 않도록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견 충돌이 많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걱정과 고민을 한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람들과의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싸움에는 끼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결과론적인 카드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뭐 소식, 연애, 이성, 그리고 뭐 합격이나 취업, 면접에 대해서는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이 뚫고서 이룩할 수 있으시겠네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너무 힘들고 고민했고 그 먼 길을 돌아서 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결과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순간이다. 이번 주 한 주에 무엇인가 결과가 나온다 라고 하신다라면 그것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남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 내가 좀 조심해야 되는 문제, 그리고 돈 조심해야 되는 문제들만 피한다라면 좋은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 분들도 이번 주는 뭔가 걱정이 되지 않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뭐 남자친구 되는 사람, 그리고 좀 흑심을 품고 나에게 다가오는 이성, 그동안 연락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뭔가 남자가 그리고 뭐 여자가 나에게 연락이 왔다 라고 한다라면 그 사람은 좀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인가 목적이 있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 연락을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가 돈도 많이 벌리고 돈도 잘 쓰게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지금까지 고생한 자신을 위해서 뭐 어떻게 보면 6월달 동안 여러분들이 금전을 엄청 엄청 아끼면서 참으면서 보내왔다라면 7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번 주에 7월 달에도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7월 달로 넘어서면서 여러분들이 금전도 조금 사용하고 친구들을 좀 만나면서 그동안 못했던 것들, 못 먹었던 것들, 술도 한잔 한다든지 맛있는 음식도 먹어본다든지 좋은 자리, 좋은 모임들을 조금 가지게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 이번 분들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에 나오는 카드가 컵 10번입니다. 타로 카드 중에서도 아주 행복해 보이고 가족끼리 구성원끼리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는 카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주가 좋은 사람들이 따라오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뭐 모임을 하거나 회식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돈을 조금 쓰게 되시기도 할 것 같고요. 금전적으로는 아무래도 나에게 뭔가 요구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매몰차게 밀어낼 필요도 있다라고도 가운데 있는 킹 펜타클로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펜타클 카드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세븐 펜타클과 킹 펜타클이 나왔는데요. 이 카드도 그렇고 이 카드도 그렇고 일단 돈을 나타내고 있긴 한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돈을 조금 사용하는 사람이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모으려고 하는 욕심쟁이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카드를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내가 그동안 받지 못했던 돈이라든지 내가 받아야 되는 돈들, 나는 엄청 한 100%를 열심히 했는데 한 50%만의 수익을 받거나 50%밖에 내가 보상을 못 받고 있었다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열심히 한 것들에 대해서 보상이 어느 정도 들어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카드에서 볼 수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세븐 펜타클 같은 경우는 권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노력한 것들에 비해서 성과가 잘 안 나옴을 나타내는 카드이고요. 근데 이것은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었다, 그리고 행복감을 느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것들에 대해서 보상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한 주가 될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낼 것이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만큼 좋은 결과를 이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욕심을 가지는 것만큼 그게 다 충족되는 한 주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욕심을 좀 가지고 스타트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금전의 운이 좋은 편이고요. 사람의 운도 좋은 편인데 어떻게 보면 좀 귀찮은 사람들, 그리고 그동안 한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인데 뭐 갑자기 내 결혼한다, 결혼식장 온나, 뭐 밥이나 먹고 가라, 그리고 뭐 요즘 어떻게 지내니, 뭐 돈 좀 빌려줄 수 있니, 이런 것들처럼 금전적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좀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 사람 좀 애초에 커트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라고 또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임이나 회식 자리는 이번 주는 나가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런 자리에서 좋은 일들, 좋은 인연들이 생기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만족을 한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만족스럽고 어떻게 보면 금전적으로든지 사람적으로 내가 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보다는요, 좋은 부분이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내가 수확할 수 있는 한 주, 내가 그동안 뿌린 것들을 좀 걷어들일 수 있는 한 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뭔가 행복하고 내가 주목받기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겠구나, 그리고 내 욕심도 가득 채워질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주가 어떻게 보면 심판 카드가 나왔고 퀸 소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떨어진 자존감이라든지 뭐 자신감에 비해서 그래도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시험을 이번 주 치시는 분들, 그리고 뭐 합격이 있는 분들, 뭐 취업을 도전 중이신 분들, 너무나 일단 좋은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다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적인 관계로 얘기를 좀 틀어보자면요. 사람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조금 사람을 밀어내기도 하고요. 내 주변에 사람을 잘 두지 않고 믿을 만한 사람을 두지 않기 때문에 조금 뭐 한 명, 두 명, 제일 친한 친구들과 조금 한 주를 보내게 되기도 하고, 여러분 조금 외톨이 같은 한 주를 보낼 것이다 라는 것을 퀸 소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여러분들을 축하하는 자리인데 여러분들이 없는 그런 회식 자리, 뭔가 뭐 모임 자리 이런 게 또 생길 수가 있다라고도 어느 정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칼자루가 많이 떴다라는 것부터가 여러분들 이번 주 무엇인가 공부를 한다든지 시험을 준비한다든지 뭔가 매진하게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두 카드는 아주 좋은 결과를 얻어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나오는 에이트 소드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벽을 치고 있고 여러분들이 뭔가 예민해하는 감정, 그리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밖에 안 되나라는 좀 자존감 떨어뜨리는 감정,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사람의 모습을 보시다시피도 눈을 가리고 있지만 다리가 묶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사태를 벗어날 수 있는 힘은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지 환경적으로 있는 것이 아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사태를 벗어나게 되면서 좋은 결과를 이룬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노력한 것만큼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데 가만히 있는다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에 잠시 말씀드렸다시피도 사람적으로 그리고 연인, 이성적으로는요, 여러분들이 재회에 대한 카드가 나오기는 했지만 손절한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방어적인 태세이기도 하고요. 밀어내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뭐 전 남친, 전 애인, 그리고 뭐 끝났던 조금 썸 탔던 사람, 뭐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연락을 받게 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기분이 너무 좋기보다는요, 와, 이 사람 왜 이렇게 바뀌었지? 라는 것들처럼 조금 냉철하고 조금 사색이 되면서 아, 이 사람 진짜 이제 꼴불견 됐네, 진상이네 라면서 조금 밀어내게 되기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 때문에 외톨이가 될 수가 있다. 이번 주는 외톨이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번 주는 사람들과 살가운 한 주는 아닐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능력적으로 펼칠 수 있는 한 주이지 사람들과 아웅다웅하면서 어울리고 무엇인가 즐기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기분을 뭔가 업시켜주는 한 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공부 그리고 시험, 합격 이런 것들에 좀 열중한다라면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연애라든지 사람들과의 관계, 모임 이런 것들은 조금 멀리하게 되는, 그리고 좀 신경을 꺼트려 놔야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도 옆에 있는 퀸 소드 카드에서 나비가 있습니다. 나비 왕관도 쓰고 있고요. 칼 위에 나비도 있습니다. 자, 이 카드는 나비가 좀 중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혼란스러운 상태와 여러분들 뭐 정신 착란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의 스트레스가 아주 끝판인 좀 그런 한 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과의 모임으로서 그런 여러분들의 정신을 힘든 마음을 풀어보는 것이 아닌 여러분 좀 어느 정도의 힐링 시간. 왜 그러냐 하면 공부나 시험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열중하는 것도 좋지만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에게 좀 힐링의 시간도 어느 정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여러분들 좀 조용한 곳에서 뭔가 독서실 그리고 뭐 카페 같은 데서 조금 나 혼자만의 공간인 것 같은 느낌에서 공부라든지 시험을 열중한다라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고 집중력도 향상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실 것 같다라고 3번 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도 조금만 자존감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가지신다라면 좋은 결과들을 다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지만 사람이나 연애에 대해서는 조금 잘라내야 되는, 자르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되니까 그런 것들보다는 여러분들 본인을 조금 챙기는 그런 한 주가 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도 카드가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결과에는 페이지 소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가야 될 길을 찾게 된다라고 나옵니다. 원래라면 애프터 카드가 아니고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에서는요, 페이지 소드, 이 카드가 어떻게 보면 바람을 거스르는 사람, 반항기가 아주 대단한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가야 되는 방향을 알고 와야 되는, 이제 오는 사람들과 맞서거나 친구들과 함께 뭔가 나아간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멈춰 있기보다는요, 많이 발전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장사나 취업, 그리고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 일이 조금 원활히 잘 풀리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시험이나 공부를 준비하시거나 합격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물리치고 좋은 결과를 이룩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자기 개발적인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적인 부분에서 아주 좋은 결과가 나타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카드가 월드 카드입니다. 자, 월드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메이저 카드의 마지막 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마무리가 완벽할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드가 나온 게 딱 시기적으로도 29일, 30일, 어떻게 보면 6월달의 마무리죠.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되는 또 7월 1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번 주 한 주가 뭔가 맺고 끄짐이 확실할 것이고 아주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발 뻗고 뭔가 편안히 휴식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여기 The World 카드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의 모습처럼 여러분들 아주 편안한 한 주가 될 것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무엇인가 합격, 취업, 면접, 그리고 연애까지도 다 이룰 수 있다 라는 것을 이 카드 한 장에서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카드가 지팡이 6번 카드입니다. 이 카드도 여러분들이 남에게 좀 시샘을 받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잘 나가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길라잡이가 잘 되기도 하고요. 남들을 좀 이끌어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내가 가야 되는 방향을 잘 알기 때문에 성공이라든지 뭔가 이제 탄력이 붙기 시작하면서 모든 일들이 또 잘 풀리는 것을 여기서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공하게 된다. 그리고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 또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7월 1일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달의 시작이 아주 좋을 것임을 이 카드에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에도 잠시 말씀드렸던 페이지 소드가 이제 마지막에 나온 카드인데요. 자, 이 카드도 원래라면 발도 불안한 자세로 서 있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그림을 보시다시피도 발이 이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내가 가야 되는 방향, 그리고 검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다는 것 자체도 이 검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냄으로 인해서 아, 내가 공부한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공부법이 조금 바뀌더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에 조금씩 변화가 생기게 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나에게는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까지 뭔가 잘못해왔었구나, 아, 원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라는 것들처럼 좀 무엇인가 깨닫게 되는 그런 한 주도 여러분들에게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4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퀸 컵. 일단은 퀸 컵이라는 카드가 제일 눈에 띄고 있습니다. 원래는 뚜껑이 닫혀 있는데 뚜껑이 열려 있습니다. 그 안에는 물고기가 있었고요. 여러분들의 호기심으로 인해서 무엇인가 상자를 열게 되고 그게 뭐 판도라 상자처럼 좋지 않은 재앙이 될 수 있는 상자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조금 중립을 지키는 게 좋은 날이다, 좋은 한 주다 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사람을 상대할 때 특히나 이 상대방이 어떤 마음인지 몰라서 확인하려는 자세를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남자가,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지 어떤지 이 사람의 속을 도저히 모르겠어가지고 궁금해서 나는 일단 고백을 했어요. 난 사실 너를 좋아하는데 네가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다 라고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게 될 수가 있음을 이 두 카드가 나옴에 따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퀸 컵만 나왔다라면 뭐 그렇게까지 말씀을 안 드렸겠지만 앞에 나오는 Page Wands와 같이 이어서 본다라면요, 여러분들은 그 사람을 놓지 못하고 잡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속을 들여다보게 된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본 이 퀸의 표정을 보시다시피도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자, 타로 카드에는 이 사람들의 표정도 이제 조금 자세히 묘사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 표정을 보시다시피도 에게 이거밖에 없네 라는 좀 그러한 태도가 보이는 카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결과를 내가 알고 싶었지만 그 결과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주는 상대의 마음을 확인하려고 든다든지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드러내놓고 상대에게 말을 해준다든지 여러분들의 너무 솔직한 태도가 여러분들의 연애라든지 사람들의 관계를 어느 정도 막게 될 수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내 속을 조금 철저히 감춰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맨 앞에 나오는 카드 역시도 나인 펜타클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가 첫 번째 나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시작부터 끝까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부를 가지고 있고 남들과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라 홀로 지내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번 주가 여러분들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을 건데 그런 와중이 어떻게 보면 내가 제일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더라도 세 장의 카드가 공통적으로 뜻하는 것은 이번 주 한 주는 여러분들이 홀로 지내는 것이 좋다. 누군가와 함께 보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한 개도 외롭지 않을 것이다. 이런 와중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연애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도 뭔가 남들은 연애하니까 한번 나도 연애나 해볼까? 아니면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 내가 좀 썸 타는 사람에게 내 마음을 조금 표현해볼까? 좀 나도 너무 답답함을 느끼니까 좀 그런 마음들이 들거나 행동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으니 어떻게 보면 혼자 지내는 게 좋은 한 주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카드에서 다른 동일한 인물들이 나오지 않는 것부터도 여러분들의 이번 주 한 주가 사람들과 아웅다웅하면서 뭔가 어울리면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독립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음식 먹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휴식을 하면서 보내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이나 합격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니까 말씀을 드리면요. 가운데 있는 Page Wands가 떨어져서 다시 도전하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그 뚜껑을 열어봤는데 조금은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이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의 시험이나 합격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한 결과가 나옴으로 인해서 아, 내가 90점을 원했는데 80점이 나왔다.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해도 된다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원하는 점수가 아니니까 다시 할래 라는 그러한 결정이 조금 따라올 수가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험이나 합격에 대해서는 내가 원하는 결과보다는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한 주이다. 그리고 면접이나 사람을 대하는 것도 일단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그게 이성이든지 뭐 면접관이든지 취업에 관련된 거라도 공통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너무 솔직한 태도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으니 당당한 것과 솔직한 것은 다른 것이거든요. 뭔가 자신감이 넘치는 것은 좋지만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얘기를 한다든지 물어보지도 않은 내 속 얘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손해가 될 수 있으니 그런 것들에 대한 절제가 어느 정도는 필요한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이제 1번부터 5번까지를 뽑아보면서 여러분들의 한 주 운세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한 주라는 것 자체가 참 이제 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달은 빨리 가는데 한 주가 너무 길게 느껴지는 저는 좀 요즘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도 빨리 가고 한 달도 빨리 가는데 한 주만 조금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좀 더 분발해야 된다라는 또 생각이 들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마음이 들거나 똑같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다라면 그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조금은 멈춰있고 지금 뛰어가다가 잠시 걸어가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한 주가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거나 뭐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좋은 결과가 나오는 한 주가 될 수 있겠지만 갖가지는 어떻게 보면 제가 늘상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하루고 만들어가는 한 주고 만들어가는 한 달입니다. 근데 이거를 미리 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보면서 내 마인드를 조금 바꿔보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바꿔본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좀 더 좋은 환경을 안 좋게 나오더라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안 좋게 나온 카드들도 좋게 바뀔 수가 있는 것도 여러분들의 능력이고요. 좋게 나오는 카드라도 그걸 이용 못하고 나쁘게 만드는 것도 여러분들의 능력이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내 능력을 잘 펼치는 그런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영상을 이번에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